5월 셋째 주 오후 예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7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인류의 역사가 생긴 이래로 인간은 늘 고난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사느냐라는 이 질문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처절한 질문은 왜 인간에게 고통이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왜 고난의 파도가 계속해서 나에게 밀려올까 하는 문제죠. 인생이란 뭘까? 삶이란 무엇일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무엇인가? 인생은 참 쉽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늘 언제나 전쟁터죠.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단 하루도 쉼이 없는 그런 치열한 전쟁의 세상입니다. 또 인생은 모래 바다에 있는 광야와 같죠. 어느 날 잠을 자고 나면 앞에 커다란 모래 산과 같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고 어느 날 또 갑자기 없어지는, 이 세상은 모래 바다와 같습니다. 인생은 폭풍치는 바다요. 우리는 그 바다를 항해하는 일엽편주 작은 배에 올라탄 그런 인생이죠. 또 눈에 보이는 악한 세력들이 삶의 현장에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약점을 아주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것이죠. 악한 세력들이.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는 인생이 단 한 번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 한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이 세상을 이겼다 그럽니다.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화시키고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도 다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천국에 계신 고 한경직 목사님은 영락교회를 한국을 대표하는 교회로 크게 성장시켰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영락교회에서 했어 이런 일을, 그러면 우리는 우리 교회는 다 해도 돼. 영락교회가 참 법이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조국의 젊은이들을 위한 교육사업과 가난하고 헐벗은 이웃을 위한 또 선한 사업에 온 힘을 다했죠. 그래서 그분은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분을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책을 쓰라고 권면을 합니다. 한경직 목사님께. 그때 한경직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책 쓸 게 없어요. 내가 무슨 책을 씁니까? 나에 대해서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책 쓰는 것을 거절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책을 하나도 안 썼느냐? 아니죠. 설교만 하더라도 전집이 뭐 수십 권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러셨습니다. 80세가 되셨을 때 나는 다른 책은 못 써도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이 말을 꼭 남기고 싶다. 그래서 외손녀 부부를 앉혀놓고 받아 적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책이 나의 감사라는 책입니다. 그 책의 앞에 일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떠오르는 말이 감사였다. 올해로 내 나이 80인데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가슴에 사무치듯 남는 한마디가 있다. 그것을 표현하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격스럽습니다. 몇 번이고 말을 해도 부족한 감사합니다가 나의 진심 어린 고백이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너무 넓고 너무 높고 너무 깊고 너무 위대하다. 천국 가는 길을 앞에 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뿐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내 생각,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들의 고백, 한경직 목사님의 고백뿐만 아니라 양문교회 원로 목사님이 자주 하시는 고백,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가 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인생 전체를 돌아보니까 정말 감사하고 감격스럽다. 몇 번이고 말해도 부족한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넓고 높고 깊고 위대해서 내 인생을 돌아볼 때 너무 감사하다. 이런 고백을 여러분 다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싸움입니다. 전쟁이죠. 수르 광야를 거쳐서 신광야를 지나고 이제 르비딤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출애굽 17장 8절에 보니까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랬습니다. 아말렉 그랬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으로 공격한 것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마귀의 세력은 아말렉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자, 아말렉의 혈통이 뭘까? 에서의 후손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어떻게 공격하냐? 뒤에서 공격을 합니다. 연약한 사람들, 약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말렉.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에 지쳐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의 노예처럼 살다가 전혀 낯선 환경, 광야길을 계속 걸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긴 여정입니다. 잘 감당하지 못합니다. 뒤로 처지는 것이죠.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25장 17절부터 18절에는 이때 아말렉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던 상황을 좀 자세히 설명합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말렉은 뒤에 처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합니다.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뒤에서부터 공격했죠. 약한 자들부터 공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사탄의 무서운 전략이 뭘까? 그것은 우리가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 공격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나의 약한 부분, 나의 약점을 집요하게 악한 세력이 공격한다. 이 사실을 알아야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습니다.
아말렉의 세력, 어떻게 이 세력을 이겨낼까? 두 세력의 싸움을 벌이고 있죠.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에 보면 단 한 번도 싸움을 한 적이 없습니다. 출애굽기 17장 이전에는 어떻게 했을까? 지금까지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 잘 눈여겨봐라. 홍해를 어떻게 갈랐는지 잘 보기만 해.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다릅니다. 나가서 싸우라고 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질 않고 하나님이 직접 모두 다 하나님이 지시합니다. 여호수아, 너는 삶의 현장 또 전투하는 현장으로 나가라. 모세는 산에 올라서 기도하라 했습니다. 아말렉과의 싸움은 치열한 싸움이죠. 만만치 않은 싸움입니다. 밀고 밀리는 싸움이었습니다. 이 팽팽한 싸움, 직접 나가서 싸워야 하고 기도해야 되는 싸움입니다. 어두운 곳을 무척 무서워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엄마가 아이에게 뒷마당에 있는 빗자루를 가져오라고 심부름을 시켰어요. 엄마, 지금 밖이가 너무 캄캄해서 무서워요. 그때 엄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잖아. 항상 예수님이 내 곁에 계셔. 지금 밖에 가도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괜찮아. 이 아이가 이렇게 물었어요. 진짜 예수님이 계시나요? 그럼 예수님 어디 가든지 계신다. 너 혼자 가도 예수님 그 곁에 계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함께 하신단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아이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그리고는 문틈 사이로 고개를 내밀더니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님, 거기 계시죠? 빗자루 좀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철없는 아이처럼 막 우리는 하나님 앞에 칭얼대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겠지 하고 우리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면 잘 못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이기는 전략, 승리하는 전략, 이 전략이 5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양문교회를 생각하면서 정말 양문교회가 잘 승리하고 이기는 축복, 이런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 그런 바람으로 이 말씀을 간단하게 전하겠습니다.
자, 승리하는 축복, 그 5가지 전략이 무엇일까? 이 첫 번째 전략입니다. 이 싸움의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모세의 들린 두 팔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지니까요. 자, 무기가 중요할까? 싸움에서 군사력이 중요할까? 전략이 중요할까? 장군이 중요할까? 싸움을 하는 병사가 중요할까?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모세가 두 손을 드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손을 들면 따라하세요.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예. 이 중보 기도의 능력, 그것을 믿는가 하는 거예요. 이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고 얼마나 힘이 있나 하는 거죠. 우리는 어떤 큰 문제 앞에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를 사람하고 상의하고 또 분주하게 무슨 대책을 세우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뭘까? 그것은 바로 기도다. 기도 없이 잘 되는 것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의 결정적인 요소는 모세의 들린 두 팔이었다. 모세의 기도였다. 이게 첫 번째 승리의 전략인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딱 한 가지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기도입니다. 저희는 28년이라는 시간 동안 봄에 1000시간, 가을에 1000시간, 하루 24시간 릴레이로 계속해서 기도를 28년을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는 우리 원로 목사님 쓰신 로마서 필사 묵상집, 그것을 다 기록을 하면서 또 릴레이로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양문교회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저력, 저는 양문교회라는 이 아름답고 큰 참 교회, 모범적인 이 교회, 이 교회도 역시 기도 속에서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믿고, 이 결정적인 싸움의 요새가 바로 모세의 들린 두 팔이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의 승리의 전략이 뭘까 하는 거예요. 이 승리의 전략은 팀워크입니다. 팀워크. 자, team ministry, team spirit, 팀워크, 팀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팀의 승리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네 팀이 나옵니다. 하나가 모세와 하나님이 한 팀입니다. 모세와 젊은 여호수아가 한 팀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훌이 한 팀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한 팀이에요. 네 팀이 연합입니다. 영적 전쟁은 함께 해야 하는 것이죠. 자, 전쟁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뭘까요? 싸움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은 기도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성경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피곤해서 넘어졌다는 말이 없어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때 너무 피곤하니까 돌을 이렇게 받쳤잖아요. 양 손을 들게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아름다운 연합 전선을 구축하고 팀워크다, team ministry다, team spirit이다. 팀워크가 잘 되면 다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의 전략입니다. 이 세 번째의 전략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모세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권위에 순종하는 여호수아가 있었다. 권위와 신뢰가 승리의 핵심인 것이죠. 오늘 이 시대의 어려운 문제가 뭘까요? 권위가 무너지는 거죠. 권위가. 자, 하나님에 대한 권위, 선생님에 대한 권위, 부모님에 대한 권위, 목사님에 대한 권위. 이 권위가 무너지게 되어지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권위가 무너지게 되면 승리하고 축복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것이 결국은 차단되고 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말하는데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한다 그랬습니다. 자, 출애굽기 17장 9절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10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하고, 이 권위의 흐름이 쫙 흘러갈 때 이 승리의 축복과 또 치유의 축복과 또 부흥의 축복과 이런 축복들이 막힘없이 흘러가게 될 것이다. 왜 기적이 교회 안에 잘 일어나지 않을까? 여러분, 왜 교회 안에 기적의 역사가 침묵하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영적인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면역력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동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동심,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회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동심이 회복되죠. 그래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네게 토색한 것이 있으면 내가 4배나 갚겠습니다. 그러죠. 동심의 회복입니다. 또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 곁에 누가 있었을까? 계집종이 있었습니다. 동심의 회복입니다. 자, 이 동심의 회복, 어린아이 같은 깨끗한 마음이 회복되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또 영적인 권위들이 세워져 존경심이 회복되어지고 열정이라는 면역력이 회복되기 시작할 때 결국은 기적의 역사는 언제든지 가능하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전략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싸움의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에 얘기합니다. 싸움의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뭘까? 그것은 단을 쌓고 기념하는 신앙입니다. 단을 쌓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자, 단을 쌓아서 기념하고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고 여호와 니시의 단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이 단은 제사를 드리기 위한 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대로 우리와 싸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그런 기억의 단입니다. 자, 하나님이 양문교회를 위해서 늘 싸우시고 양문교회가 더 잘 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하신다는 확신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노아의 단이 있었죠. 아브라함의 단이 있었습니다. 엘리야의 단이 있었고 솔로몬의 1000번째의 단이 있었습니다. 여호와 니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여호와의 니시가 나중에 시편 20편 7절에 보면은 이것이 이스라엘 군대 중심의 힘이다 그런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들의 자랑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 전략입니다. 이 승리의 전략이 뭘까? 그것은 기도하면서 현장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현장에서 싸우는 거죠. 자, 여호수아가 앞장섰습니다. 자, 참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앞장서시는 분이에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항상 앞장서 가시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사역을 다 마친 후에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보다 앞서 가셨다 그랬습니다. 앞서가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이죠. 나를 따르라.
자신은 앞에 나가지 않으면서 돌격 앞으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아름답게 헌신하며 그렇게 나가라 하는 것이죠. 이제 저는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내 노력만으로는 나를 이길 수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잘 변화가 안 되는 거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내가 마귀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나일 수 있습니다. 나를 꺾고 나를 부인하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래서 내 노력만으로 내가 나를 이길 수는 없다. 내 노력으로 환경이나 오늘의 상황을 이길 수 없다. 내 노력으로 사람과의 관계, 이것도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 아름다운 인간관계 이런 것들 보면 다 내 힘으로 되지 않아요. 악한 세속사의 흐름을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있겠나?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승리의 결정적인 요인, 그 요인이 무엇일까? 오늘 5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모세의 간절한 간절한 기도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는 팀워크이다. 팀 스피릿이 되어야 한다. 또 하나는 권위에 복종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 단을 쌓고 기념해야 한다. 하나님이 싸우신다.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그런 단을 쌓는 신앙. 기도하면서 현장으로 나가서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도 건강하게 부흥할 뿐만 아니라 가정이라는 교회도 그렇고 여러분이 있는 직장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런 승리의 전략, 5가지의 전략들은 다 적용될 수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양문교회가 이제 위임 목사님 또 새로 이렇게 잘 모시고 교회가 건강하게 부흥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우리 양문교회 식구들 또 새로운 전기를 맞아서 원로 목사님께서 땀과 눈물과 피를 흘렸던 그 아름다운 헌신으로 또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함께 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양문교회를 굳건히 세울 수 있도록 도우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또 박진수 목사님 또 우임의 문제를 놓고 공동회를 할 것인데 모든 일들이 순적하게 잘 진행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